안녕하십니까. Success College 사이먼 박입니다. 오늘은 인간의 유형 중에서 CNN type 인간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CNN type 인간 유형 처음 들어보시죠? 저도 처음 써봅니다. CNN 하면 여러분들 떠오르는 게 뭐죠? 미국의 그 유명한 케이블 TV 방송, 세계적인 뉴스 채널 CNN 있죠? 그렇게 떠오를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CNN은 C, constant, N, negative, 세 번째 N, news. 그러니까 CNN이 방송이 항상 미국 문제, 세계 문제 등 부정적인 뉴스만 계속 보내는 방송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인간도 있는가 봐요. 그래서 제가 CNN 유형이라고 했습니다. Constant Negative News. 그러니까 사회, 국가 등 주변의 문제에 대해서 부정적인 문제만 찾아가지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려고 하는 사람을 제가 CNN type 인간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죠? 저도 오늘 처음 써봅니다. 제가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말씀하게 된 동기는 이렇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 중에 I am okay, you are okay라는 책이 있어요. 토마스 A. 해리스가 쓴 아주 유명한 책인데요. 1967년인가 나온 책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I am okay, you are okay. 나도 맞고 당신도 맞아. 그러면 CNN 타입의 인간은 이 유형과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이 유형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은 이런 유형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제가 찾아본, 제 나름대로 조사해 본 결과 한 7가지 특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의 특성은 첫 번째, 사회, 국가, 세계 문제에 관심이 대단히 많다. 다시 말해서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clears throat> 타인의 일, 다른 사람의 일에 관심이 많다. 관심이 많은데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부정적인 문제, 다시 말해서 problem finder, 꼬집꼬집 문제만 찾아내려고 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대통령 문제, 장관 문제, 유명한 연예인 문제, 뭐 기업인 문제, 그다음에 주변에 있는 뭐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제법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이 문제를 부정적으로만 보고 그것을 부정적으로 해석해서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으로 전파하려는 사람들 있죠. 이 사람을 CNN 타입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특성은 이 사람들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사회 타인 문제에 결국 부정적인 일에 관심을 갖는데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life positioning, <clears throat> life position이랄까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삶을 보는 잣대는 토마스 해리스가 말한 life positions라는 것이에요. 네 가지를 제시했는데 잣대는 이런 것 같아요. I am okay. You are not okay. 형 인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인간이죠? 나는 항상 맞아. 근데 내 주변 사람은 다 틀렸어 하는 인간이죠. 어떤 사람입니까? 좋은 사람인가요? 뭐 좋다 나쁘다 이야기하기는 그렇지만 썩 뭐 주변 사람부터 사랑받지 못하는 인간 같기는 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CNN 타입 인간은 머리가 좋다. 샤프하고 총명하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다. 그래서 논리적이다. 하지만 이 유형의 특성 중에 하나는 치명적인 단점은 나름을 사랑하는 마음, 남을 관용하는 마음, 남을 포용하는 마음, 남을 감싸려고 하는 마음, 다시 말해서 선한 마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래서 이 사람들이 머리가 좋고 논리적이고 공부도 많이 했지만 우리가 세속적으로 이야기하는 큰 성공을 거두지도 못하고 있는 사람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성공을 거두고 리더가 되려면 problem finder가 아니라 problem solver가 돼야 되잖아요. 문제를 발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문제를 어떻게 실천해서 해결하느냐, 이런 사람이 될 텐데 이 사람들은 그냥 문제만 찾는 사람들이에요. 말만 많은 사람들이죠. 다섯 번째 특성은 이 사람들은 타인에게는 엄격하고 자신에게 상당히 유연하다.
이중적 인간이랄까요? 이중적 잣대를 가지고 있어요. 타인에게는 엄청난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상당히 슬쩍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이중적 잣대, 유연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잘못했다 이럴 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머리 좋음, 총명함, 논리력을 가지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대변해서 나는 이렇지 않아 하면서 변호하려고 하는 이런 타입입니다. 별로 좋은 사람 아니죠? 여섯 번째, CNN 타입의 여섯 번째 특성은 생각이 많습니다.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약점은 행동하지 않는다. 실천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 유형인가요? 전형적으로 공부를 많이 한 학자형, 저와 같은 교수 같은 사람들이죠. 학자형. 그 다음에 혹은 미디어에 자주 나오다 떠들어대는 평론가형. 평론가들 말은 그들을 하죠. 근데 그렇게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신문사 같은 경우는 신문사 기자 중에서 사회부 기자형들이 여기 해당되지 않을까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NGO 시민단체를 그렇게 선호하고 좋아하지 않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본 관점에서 봤을 때 NGO, Non-Government Organization 하나요? 시민단체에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은 이런 유형에 해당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말만 그럴듯하게 하면서도 실천을 하지 않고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CNN 인간의 유형에 포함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특성은 이 유형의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관심병 증후군이 있는 것 같아요. 관심병. 뭐죠? 항상 다른 사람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돼요. 다른 사람의 주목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타인에게 주목을 받으려면 좋은 이야기를 하면은, 긍정적인 이야기, 다른 사람을 칭찬을 이야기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관심도가 낮으니까 강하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의도적으로 전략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아마도 CNN 유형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일곱 번째와 관련돼서 이 사람들은 또 그렇게 계속 관심을 받지 않다 보면 사회에서 자신의 존재감이 자신이 잊혀질까 봐 전전긍긍하는 애처로운 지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부정적인 뉴스를 자기가 모아서 그것을 편집해서 자기 좋은 머리로 해석해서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는 그런 증후군에 빠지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처음 보기에는 이런 사람들 똑똑하게 보이고 샤프하게 보이고 또 어떤 경우에는 정의롭게 보입니다. 하지만 오래 만나고 오래 사귀면 사귈수록 그 사람들의 뒤에 깔려있는 순수함이 없어서, 악하다고 하진 않았습니다. 선한 마음이 없어서 이 사람들이 매력이 저감되기도 합니다. 말만 번듯하게 하지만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CNN type 인간이라고 제가 규정 짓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성공학을 강의하고 부자학을 강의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큰 성공을 거두고 싶고 큰 부자가 되고 싶으면 CNN type 같은 이런 인간이 되지 않기를 기원해 봅니다. 그러면 어떤 인간이 돼야 할까요? CPN 인간. 뭐죠? Constant Positive News. CNN이 아니라 CNN, Constant Negative News가 아니라 Constant Positive News를 News, CPN 뉴스를 다른 사람에게 전파하고 그걸 공유하려는 그런 인간, 긍정적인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CNN 인간 유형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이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토마스 A. 해리스가 쓴 I'm okay, You are okay란 책을 보면서 생각이 떠올라서 여러분에게 좀 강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긍정적인 사람에 대해서 추후에 미래에 높은 곳에서 뵙겠습니다. See you at the top. 사이먼 박이었습니다.